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하나인 것을 고백하며 우리 9월 월삭기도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91장, 491장 저 높은 곳을 향하여 491장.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한계 거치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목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새로운 한 달을 우리에게 열어주시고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신 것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지난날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앞으로의 살아갈 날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매일매일 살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이 길을 또한 우리 걸어갑니다. 우리에게 모든 시간을 똑같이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주셨고 또 하루를 여셨고 한 달을 여셨습니다. 믿음의 성도들이 믿음의 눈을 활짝 열어서 이 9월 한 달 동안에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미리 감사하고 또 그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한 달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모든 발걸음을 힘차게 하여 주시고 동서남북으로 뻗어나가 더 주님 앞에 귀하게 우리의 사명을 다하는 귀한 한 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40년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때로 또 다른 또는 비전의 40년을 기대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곳에 우리 한빛교회를 세우신 분명한 이유와 비전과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 비전에 동참하고 함께 그 비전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비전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얼마나 놀랍게 하나님 앞에 변화되어 가는지를 또 수많은 사람들에게 축복의 내용을 증명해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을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이 성전에와 함께 예배하게 하신 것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날마다 육체적으로 강건하게 하시고 영적으로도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와 관계 속에서 우리 영혼도 날마다 소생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겸비한 마음으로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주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24장, 우리 마태복음 24장 32절에서 우리 44절입니다. 신약성경 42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2절에서 44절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2절에서 44절까지 제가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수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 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깨어있어 준비합시다. 깨어있어 준비합시다. 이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새로운 계절 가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가을논의 벼들은 고개를 숙일 것이고 낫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을밭의 농작물도 농부들의 손길을 이제 기다리고 있겠죠. 여러분, 알곡을 추리고 가라지를 뽑아내고 구별하는 계절이 가을이죠. 우리의 마음속에 늘 알곡과 가라지라고는 이 두 단어, 가을의 이 두 단어로 규정할 수 있는 이 알곡과 가라지, 이 단어를 늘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열매를 맺는 나무는 자신이 어떤 나무인지를 이 가을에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포도나무에서 무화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사과나무에서 배를 얻을 수 없는 거지요. 마찬가지로 콩밭에서 수수를 우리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가을의 자연은 가장 극명하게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명암이 분명하게 드러나죠. 잠언서 10장 5절의 말씀 준비됐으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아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다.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딸이다.
이것도 인생에서도 그대로 적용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하루하루 삶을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가을에 부끄러운 사람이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칭찬 듣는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우리들에게 인생의 열매를 맺을 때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으라. 사랑의 열매를 맺어라. 희락의 열매를 맺고 화평의 열매를 맺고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고 온유와 인내와 충성의 열매를 맺고 그리고 절제와 온유의 열매를 맺어라. 양선의 열매를 맺어라. 여러분, 열매를 맺는 데는 오랜 기다림과 수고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신앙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계속 하나님과 나 사이에 오랜 시간 속에 밀고 땡기는 그런 것이 있죠. 나는 세상으로 끊임없이 나가려고 그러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주님의 품으로 불러들이고 이런 갈등의 관계 속에서 오랜 시간 속에 내 욕망의 끈을 계속해서 비워내고 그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채워갈 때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42절에 깨어있으라 말씀하시고 44절에는 준비하고 있으라 그랬습니다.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깨어있고 준비하고 있으라. 여러분, 자지 않고 깨어있는 것, 추수 때 자지 않고 깨어있는 것, 여러분 깨어있을 때 자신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잠자고 있을 때는 모든 것을 가져가도 알 수가 없는 거죠. 깨어있을 때 자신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막연하게 기다리지 않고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을 때 결과가 도출이 되는 거죠. 이것은 우리의 주님의 재림과 이 세상의 그 종말의 때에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갈지 가장 중요한 신앙의 자세를 보여줍니다. 깨어있고 준비하고 기다리는 것. 오늘 본문을 보면 세상 끝에 종말의 시간표가 다가올 때 주님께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고 예수님께서 미리 준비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36절을 보시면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36절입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여러분, 종말의 때, 그날, 그때, 그 시간은 아버지만 알고 아무도 모르지만 장차 주님이 오신다라고 하는, 그리고 종말이라고 하는 세상의 모든 끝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전제하는 거죠. 그러나 그날과 그때 그 시간은 모르지만 주님이 오신다는 종말의 그 시간은 분명하다는 것을 말씀하시죠.
성경 전체는 종말을 이야기합니다. 이미 창세기 6장에 오늘 말씀 37절 이하에 나오는 것처럼 창세기 6장에서 종말을 말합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여러분, 노아의 사건 너무나도 잘 알지요. 배를 만들고 홍수를 내려 세상 모든 것을 멸하는 그 모습, 종말의 때 이 세상의 모습, 그 모습을 우리들에게 모형을 창세기에 보여주고 계시록에서 완성이 된다고 하는 것을, 종말의 때 완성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성경 전체가 말씀하고 있는 거죠. 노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물로 심판할 것이다. 물로 반드시 이 땅을 내가 만든 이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내가 멸해버릴 것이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깨어 있었습니다. 한시도 노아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을 망각하지 않고 깨어 있었고, 그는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오랜 시간 준비하죠. 120년의 시간이나 준비하고 노아는 기다립니다. 언제 비가 와서 세상을 멸하실지는 모르지만 멸한다고 했기 때문에 산에 올라가면서 준비했습니다. 깨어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노아와 그 가족을 제외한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 여러분 38절 39절에 아주 중요하게 나옵니다. 38절을 한번 보십시오. 홍수 전에 그랬습니다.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들어가는 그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고, 39절을 보십시오. 홍수가 나서 이제 비가 옵니다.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비가 계속 내리고 아라랏산에 있는 그 배에 물이 다 차오를 때까지, 다 멸할 때까지 깨닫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홍수가 나서 다 멸할 때까지 사람들이 깨닫지 못한, 얼마나 그들의 마음이 무뎌 있었으면 그렇겠습니까? 노아의 외침을 매일매일 외쳤던 그 외침을 거절한 거죠. 매일 자식과 함께 산으로 올라가 배를 만들어 올라가면서 사람들에게 외치지 않았겠습니까? 물로 하나님이 심판한답니다. 물로 이 세상을 모든 것을 심판한답니다. 여러분, 깨어서 우리 준비합시다. 매일매일 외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아무도 그 소리를 듣지 않고 방주에 들어가던 그날까지, 방주에 들어가던 그날까지, 홍수가 나서 모든 것을 멸할 때까지 사람들은 깨닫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 깨어있어 준비한 사람, 그렇지 않는 자의 비유를 또한 두 가지를 듭니다. 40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똑같은 장소에서 밭에서 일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일 수 있고 또 형제일 수도 있고 또 주인과 사람을 부리는 종인 일꾼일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이 똑같은 장소에서 밭을 갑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밭이라고 하는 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이 똑같은 장소에서 공간 안에서 우리는 똑같이 직장을 다니지 삶을 영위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업을 따라서 하루하루 똑같이 살아갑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시작하고 하루를 마감하고 그렇게 똑같이 살아갑니다. 또 41절에도 그렇습니다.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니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동일한 장소에서 맷돌을 갑니다. 그 여자가 딸과 어머니일지 아니면 자매일지 두 며느리일지 아니면 이웃집 여인일지 알지 못하지만 두 여인이 맷돌질을 합니다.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여러분, 이 비유를 다 하신 후에 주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42절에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말합니다. 44절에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왜 깨어있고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지, 여러분 왜 깨어있고 준비해야 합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생각지도 않은 때에, 생각지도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랬습니다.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미래학자 리처드 왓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종말의 시간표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종말의 시간표, 종말의 미래학자 리차드 왓슨은 미래에 나타날 것을 예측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미래에 이루어질 것을 예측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미래에 사라질 것을 미리 사라질 것에 대해서 미리 준비하는 것, 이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미래에는 많은 것이 사라질 것입니다. 지금 누리고 있는 것, 지금 소유하고 있는 것, 지금 좋아 보이는 모든 것들이 사라집니다. 영원할 것 같은 지금의 것들이 미래에는 다 사라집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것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사라질 것입니다.
사라질 것에 대한 관심을 갖지 않으면 오늘의 시간을 우리는 충실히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종말의 시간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교회가 매주일 무엇을 선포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다시 오심을 교회는 계속해서 외치는 거죠. 재림의 주님에 대해서, 종말에 대해서 교회는 매주일마다 외칩니다. 어떠한 형태로든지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해서 외치고 있지. 마치 노아처럼 산에 오를 때마다 외친 것처럼 주일마다 교회에서는 종말의 때를 주님이 오신다라고 하는 것을, 그리고 반드시 이 세상의 끝은 있다라는 것을 교회는 계속해서 말하죠. 그러나 어쩌면 너무나도 자주 외쳐서 너무나도 많이 들어서 우리 귀가 무뎌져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늘상 하는 말인가 보다 대수롭지 않게 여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여전히 나는 지금 쟁기를 잡고 밭을 갈아야 해. 나는 지금 맷돌을 돌려 곡식을 빻아 여전히 음식을 만들어야 해. 이러면서 땅만 쳐다보고 살아갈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가을에 부끄러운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부끄러운 성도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깨어 있어야 하고 지금 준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미래는 물질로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 우리의 미래는 우리 영적인 상태로 미래를 결정하는 겁니다. 똑같이 밭에서 일하고 똑같은 장소에서 맷돌을 돌리고 돌리고 있지만 반드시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할 것이고 한 사람은 이 세상에 버려둠을 당할 것이고, 그것은 그 사람의 영적인 상태, 깨어 있어 준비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결정이 되는 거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대가 너무나도 하수선합니다. 세상의 전쟁과 난리의 소문이 계속해서 들려오죠. 허리케인과 태풍과 해일과 지진과 산불의 그 소식들이 지구 곳곳에서 들려옵니다. 바이러스는 온 세상에 창궐하여 하루에 수만 명씩 죽어간다는 소식을 전해옵니다. 그리고 인간이 얼마나 잔인할 수 있는지, 얼마나 악해질 수 있는지 그 범죄의 소식을 우리는 계속해서 듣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교회는 사랑이 식어갑니다. 믿음을 놓아버리고 떠나가는 사람들이 늘어납니다. 성도들의 시선이 온통 세상 속에 갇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토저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마지막 말씀 읽고 정리합니다. 이렇게 같이 읽어봅니다. 그리스도인의 모든 실패는 예배의 영광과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한 데서 시작된다. 모든 그리스도인의 실패는 예배의 영광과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실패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영광스러운 것이 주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가장 이 세상에서 소중한 시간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도의 시간입니다. 예배의 영광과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시선이 세상으로 향하고 있는 거죠. 이 새벽 우리 주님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외칩니다. 깨어 있으라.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는 때에 인자가 오리라. 이 말씀 붙들고 9월 한 달을 살아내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들려오는 너무나도 많은 소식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깨어있고 준비하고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그것이 두려움이 아니요 오히려 영광의 순간인 것을 저희들이 봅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은 우리의 모든 수고를 뒤로하고 이제 주님과 함께 참 안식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는 그 시간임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통곡의 시간이요 눈물의 시간이요 두려움의 시간이지만 주님이 오시는 그 순간은 믿음의 사람들에게서는 잔치의 시간이요 환호의 시간이요 영광의 시간이요 평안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주님, 9월 한 달에 우리의 예배의 영광이 다시 회복되게 하시고 주님과의 아름다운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 사귐이 있는 귀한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